자, 우리 OCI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OCI홀딩스가 이렇게 지금 현재 8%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지금 이 OCI홀딩스라는 종목, 최근에 여러분들 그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자, 태양광 쪽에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이런 이슈들 때문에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자, 그런데 이제 이 OCI홀딩스라는 회사가요, 사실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게 그냥 단지 모멘텀 때문에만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니고, 자, 앞으로 이제 이 OCI홀딩스라는 회사 여러분들 실적 이런 것들을 따져보시게 되면은, 자, 꾸준하게 이렇게 영업이익이 증가를 한다라는 이런 점들, 그리고 이번에 1분기에 여러분들 실적 발표를 했을 때 확실히 괜찮은 이런 실적들이 나왔다라는 걸 딱 봤을 때, 아, 이 회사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훨씬 더 크게 성장하는구나 라는 것들이 지금 더해지게 되면서 주가가 또 강하게 올라가는 거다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OCI홀딩스라는 종목이 우선 최근에 주가의 움직임을 딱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 보시면요. 자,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OCI홀딩스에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제 OCI홀딩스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바로 태양광 패널에 들어가는 이런 폴리실리콘 등을 생산하는 자, 이런 OCI의 지주사입니다. 그쵸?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OCI가 성장하면 이 회사도 뭐 성장을 하는 자, 뭐 이런 식의 구조를 띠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게다가 여러분들 이 회사는 지금 현재 ESS 사업에도 지금 진출을 함으로써 앞으로 이제 첨단 산업에 대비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뭐 얼마 전에 이제 미중 무역 합의가요, 어느 정도 좀 이뤄지고 있다라고 또 얘기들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미중 서로의 이제 관세를 인하를 시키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아, 이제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들 공급망이 다시 한번 부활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전 세계적인 여러분들 그 수입 물가나 이런 것들이 조금 낮춰질 수 있겠구나라는 이런 안도감으로 인해서 지금 좀 시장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도 예전에 여러분들 미국이 얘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 그런데 그래도 이제 미국 내에서 굉장히 이제 빨리 자국 산업을 키워나가야 되는 이런 첨단 산업, 예를 들어서 반도체라든지 태양광이라든지 2차전지 같은 이런 지금 산업들은 중국에다가 관세에 대한 이런 양보를 많이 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분명히 한 적이 있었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요번에 미중이 무역 합의를 하긴 했지만 여전히 여러분들 중국산 이런 태양광 패널이 지금 미국으로 들어가기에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 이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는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미국 내에서 여러분들 AI 산업 때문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요 에너지의 생산량을 엄청나게 많이 늘려야 되는 상황인데, 사실상 이 에너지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생산량을 늘리려고 해도요, 당연히 시간적인 이런 투자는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물론 이제 그 미국 내에서 생산하고 있는 이런 원유 생산량들 그리고 이제 가스 생산량들을 당장에 늘린다라고 해도 어차피 지금 당장에만 에너지의 이제 소비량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고 꾸준하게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 생산량을 앞으로 계속해서 늘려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알래스카 에너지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당연히 신재생 에너지 같은 경우도 이제 신재생 에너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원가율이 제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재생 에너지도 많이 투자를 해놔야지만 나중에 에너지를 생산해서 이런 것들을 공급을 해줄 때 원가를 낮추면서 공급할 수 있어서 기업들에게도 혜택을 줄 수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 지금 태양광 패널에 대한 이런 수요는 지금 미국 내에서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 뭐냐 그 중국산 태양광 패널이 더 이상 미국으로 많이 들어오지 않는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당연히 이걸 대체할 수 있는 물량들을 어디서 생산해줘요? 다른 나라에서 생산해줘요. 그러면 이 OCI홀딩스나 한화솔루션 같은 이런 회사들은요, 앞으로 꾸준하게 생산을 해서 지금 미국에다가 이거를 공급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분명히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OCI홀딩스라는 회사가 2025년도에 나와주는 영업이익이 뭐 2천억이 넘어간다라는 이런 영업이익의 컨셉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너무나도 당연한 거고 2027년도에 7천억이라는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는 회사다라는 이런 컨셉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또 역대 최고의 실적을 이제 어느 정도 달성을 하기 위해 회사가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OCI홀딩스라는 회사가 이제 앞으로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딱 보여주게 될 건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OCI홀딩스라는 종목을 그러면 어떤 식으로 끌고 가면서 수익을 봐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확실하게 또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바닥을 잡는다라는 거의 의미는 자, 매수세와 매도세의 충돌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제 바닥이라는 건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곳을 이제 의미를 하기 때문에 매도세가 아무리 많이 쏟아져도 이걸 매수세가 모두 다 받쳐주기 때문에 더 이상 시장에 빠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변동성이 커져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서의 수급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수급의 움직임이 빨리 움직일 때는요, 우리가 하루 종일 또 시장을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보시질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매하시는 걸 상당히 좀 어려워들 하시죠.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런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을 꾸준하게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오늘 날짜, 자, 5월 13일 이렇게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제가 오늘 하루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방이 아니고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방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요 윌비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이 종목 이제 상한가를 달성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그럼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는 걸 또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5월 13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요 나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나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나우 로보틱스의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이렇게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오늘 하루 만에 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제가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단타 종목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좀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되는데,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제가 요번에 요 보내드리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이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나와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김태헌님께서 11시 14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렇게 입장 요청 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이렇게 눌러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김태헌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다 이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좀 빨리 잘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여러분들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OCI홀딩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 OCI홀딩스라는 종목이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또 크게 올라갈 수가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을 여러분들 차트를 딱 크게 봤을 때요. 우선은 지금 이 종목 최근에 여기서 지금 쌍바닥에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근데 지금 OCI홀딩스라는 종목을 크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여러분들 박스권이 지속이 되고 있었던 이런 회사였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도 이 박스권의 하단 라인에서 주가가 지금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쌍바닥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자, 이전까지 있었던 모멘텀은요, 사실 OCI홀딩스라는 회사가 이제 꾸준하게 중국산에 대해서 가격 경쟁에서 이제 이길 수가 없으니까 계속해서 실적이 우하향이 되는 이런 지금 전망들만 나와주게 됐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화솔루션 그리고 뭐 OCI홀딩스 이런 회사들이 모두 다 계속 주가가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었긴 했지만, 이제는 여러분들 중국산과 이제 어느 정도 가격 경쟁도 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공급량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그러면서 이제 영업이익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7천억 수준까지 이제 또다시 성장을 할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는 강력한 모멘텀이 붙었기 때문에 이제는 주가의 방향이 여러분들 아래쪽이 아니고 위쪽을 향하게 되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가 딱 존재하고 있었지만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이 우하향 추세 하단까지 주가가 또 내려오는 게 아니고 여기 위쪽으로 이제 향하게 되면서 이런 우상향 추세와 함께 쌍바닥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런 식으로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쌍바닥이 형성됐다라는 거는 이제 여기가 진짜 바닥이 형성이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상황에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쌍바닥 이제 돌파한 이후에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어느 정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그 다음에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면서 요 앞에 있는 박스권을 이제는 돌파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말은 즉슨요. 자, 여기서 이제 쌍바닥에 지금 형성되고 있는 이런 모습에서 지금 아직까지 저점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생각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한 다음 이거를 어느 정도의 시간 투자로 가져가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 OCI홀딩스라는 종목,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제가 이렇게 OCI홀딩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 자, 이 OCI홀딩스는요, 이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럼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하시면 되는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OCI홀딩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OCI홀딩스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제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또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OCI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OCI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OCI홀딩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OCI홀딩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께서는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커짐에 따라서 지금 시장 난이도가 되게 높아져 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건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딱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자, 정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다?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지금 수급들이 정치 테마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번에 조기 대선이 6월 3일로 딱 결정이 되면서 이 정치 테마주들 분명히 한 달 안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매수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제가 찾아놓은 요 종목은 요번에 그 대선 후보 중 한 명과 자, 지금 현재 대학 동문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임원으로 지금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명히 정치 테마주를 엮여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시가총액이 500억대로 상당히 좀 가벼운 자, 그런 위치에 있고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그 세력들의 3년 동안의 물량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자, 이제 상승에 임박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2024년도에 또 이렇게 역대급의 실적을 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컨셉이 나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3년 동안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해놓고, 자, 최근에 주가의 위치가 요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딱 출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다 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제 주가가 정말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주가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종목을 빨리 이렇게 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뭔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요번에 정말 핫한 이런 정치 테마주들 하나 빨리 잡아서 정말 요번에 3배, 5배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수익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됐을 때 위쪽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정말 크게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런 정치 테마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